제가 왜 오크 미연시라고 해놨냐면은 애들 싸다구를 때려가지고 내 편을 만들 수가 있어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, 어떻게 하는지 좀 해봐야겠어. 헉? 헉? 에? 뒤로 넘어가기? 잠깐만! 와! 와! 잠깐만. 요 녀석을? 와우! 와우! 근데, 잠깐만, 아직, 잠깐만, 나, 와! 아, 잠깐만! 잠깐만, 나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아! <laughs> 잠깐만! 아! 아! 잠깐만, 나, 아니, 아, 나 무슨 키가 싸우는 거지? 잠깐만, X를 마구 누르고 있는데, 이거 내 번호구나. <laughs> 잠깐만요. 싸다고, 아니, 그거 말고. 흡수, 흡수, 그래. 아, 그렇지, 그렇지. 흡수해, 흡수해. 우리 편, 우리 편. 어머, 잠깐만. <laughs> 잠깐, 언제 여기까지 왔어. 나 뭐 한 거지? 잠깐만, X! 잠깐만. X! X! 네, 얘 뭐야, 진짜! 내 거, 내 거. 풀피 바로 내 거. 어떡해. 요 자식아, 요 자식아, 요 자식아, 요 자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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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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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어떡하지? 나 키를 하나도 모르겠고 못 싸우겠어.